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로스앤젤레스 ICCE의 Sun Lee 부대표라고 합니다. ICCE는 J-1 Intern Trainee Summer Work and Travel 프로그램을 국무부 산하 기관으로서 sponsoring하는 기관이고요. 지난 15년간 LA뿐만 아니라 뉴욕 또 미국 전 지역의 많은 기업들 그리고 KOTRA 한국의 많은 지자체 기관들을 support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커버할 내용은 방금 차장님께서도 요약해 주셨지만 J-1 비자, 문화교류 비자, 그리고 이 비자가 작년에 <clears throat> 행정명령을 통해서 어떻게 중단이 됐었는지, 그리고 지금 어떻게 재개가 되고 있는지, 그리고 오늘 처음 이제 J-1 비자를 접하신 분들도 있다고 하셔서 J-1 비자를 이용을 해서 인턴을 채용하고자 하는 기업들은 어떤 준비가 필요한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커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J-1 프로그램을 J-1, J-1, J-1 인턴 이렇게 많이 부르는데요. 이 J-1이 과연 어떤 비자를 말하는지 아주 기본적인 내용만 잠깐 짚고 넘어갈게요. J-1 비자는 J-1 Culture Exchange 프로그램을 이제 통칭해서 J-1 프로그램이라고 하는데요. 이 안에는 14개 카테고리가 있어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인턴 trainee뿐만 아니라 이제 교환학생, 교환교수 이런 분들도 다 J-1 비자를 받고 입국을 하게 됩니다. J-1 인턴 trainee에 대해서 좀 이제 얘기를 드리자면 이분들은 한국에서 이제 대학교에 재학 중이시거나 아니면 졸업을 하고 관련 경력을 좀 가지고 계시거나 아니면 대학 졸업장이 없으시더라도 5년 이상의 전문 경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J-1 비자를 취득을 해서 입국을 할 수 있는 그런 비자입니다. 이분들이 좀 이제 H1이나 이런 취업 비자하고는 조금 그 속성이 다른 것이 이 비자의 근본 취지가 문화 연수, 문화 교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와서 일도 하고 경험도 쌓고 전공 관련돼서 배울 수 있는 실습을 하는 것도 좋지만 미국의 문화와 경제 그리고 사람들, 언어 많은 것들을 습득을 하고 나중에 본국으로 돌아가서 미국과 본국의 어떤 교량적인 역할을 하는 그런 취지에서 이제 시작이 된 프로그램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 근본 취지를 일단 기억을 하고 있어야 우리 인턴 지원자들도 비자 취득에 수월할 수 있고 또 인턴을 채용하시는 기업에서도 이런 근본 취지를 아시고 있어야 혹시라도 있을 수 있는 audit이나 아니면 프로그램 기간 중에 발생할 수 있는 어떤 문제들에 대해서 대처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턴 지원자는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대학생이거나 졸업한 지 1년이 안 된 분들 아니면 혹은 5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분들 아니면 대학 졸업하고 1년 정도 전문 경력을 가진 분들 이런 분들이 인턴 지원자가 되겠고요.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입국을 하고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혹시라도 뭐 중국이나 뭐 필리핀이나 이런 다른 나라에서 J-1 프로그램을 통해서 인턴을 채용하고 싶으신 기업들도 이 비자를 활용을 해서 진행이 가능하십니다. 인턴 채용 기업은 미국에서 당연히 미국 기업이요, 미국에서 이제 비즈니스 운영하고 계시는 기업이어야 되겠고요. 이 인턴 채용 기업이 가져야 되는 책임이라고 하면 이제 외국에서 오는 연수생이다 보니까 적절한 트레이닝과 그리고 워크스테이션을 제공을 해주셔야 되고요. 예를 들어서 회의실이나 이런 데서 1년 내내 뭐 인턴십을 한다고 하면은 조금 클레임 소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워크스테이션 그리고 proper한 트레이닝 그리고 supervision이 좀 필요합니다. 인턴이 단독적으로 개인 오피스에서 혼자 1년 내내 일을 하는 이런 그런 어떤 세팅에서는 프로그램이 유지가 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항상 직원분의 적절한 supervising이 필요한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 정도가 이제 미국 인턴을 채용하시는 미국 기업들의 어떤 responsibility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뒤쪽에서 인턴을 채용하시는 기업들이 갖춰야 될 자격 요건 그리고 팬데믹으로 인해서 조금 강화된 부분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제 스폰서 스폰서 우리가 많이 얘기를 하는데요. 이제 L1 비자나 뭐 H1 비자나 다른 비자들은 스폰서가 기업이시잖아요. 이제 그 직원을 채용하시는 기업이 이제 스폰서가 되는데 J1 비자는 조금 다르게 이제 스폰서 기관을 따로 둡니다. 기업은 인턴을 호스팅을 하시는 하나의 그 institution으로서 인턴은 프로그램에 참가를 하는 거고 기업은 그런 참가자를 호스팅을 하시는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승인하고 관리 감독하고 평가하는 그 주관사는 스폰서 기관이 됩니다. 미 국무부 산하의 스폰서 기관은 현재 70, 80여 개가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다만 카테고리가 좀 나눠져 있다 보니까 이제 인턴, trainee, summer work and travel, 아까 말씀드린 뭐 교환학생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잖아요. 그 프로그램 안에서 이제 자기의 주 종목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그 종목에서 이제 스폰서 기관하고 contact을 하셔서 프로그램을 sponsorship을 받으시면 됩니다. 이 프로그램은 한국 프로그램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아직 많으시더라고요. 이 프로그램은 미 국무부의 교육문화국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프로그램이고요. 60년이 됐습니다. 이제 미국과 다른 나라의 어떤 문화 교류 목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프로그램이고요. 중간중간 이제 실업률이 조금 높을 때마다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이 문화 교류인데도 불구하고 미국인의 일자리를 뺏는다, 이런 어떤 타겟이 되다 보니까 이제 특히 뭐 공화당 쪽에서 많이 이제 J1 비자도 취업으로 봐야 되지 않느냐 이런 좀 비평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우리 그 주관하는 국무부의 교육부에서는 그 ECA에서는 가능한 이 프로그램이 근본 취지 문화교류에 조금 맞춰질 수 있도록 좀 많이 푸시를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인턴들이 입국을 해서 열심히 일하는 것도 다 좋지만 회사에서 조금 더 이분들이 인턴분들이 좀 주말이나 개인 시간 활용해서 미국을 더 많이 알아가려고 좀 노력을 하도록 좀 정보도 주시고 격려도 해주시고 그렇게 좀 encourage를 해주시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작년 한 해가 정말 뜨거운 한 해였습니다. 아까 변호사님께서 잠깐 말씀해 주셨지만 전 트럼프 대통령께서 비자 ban을 포고령을 이제 발표하시면서 작년에 팬데믹 때문에 일단 중단이 됐던 J-1 비자가 조금 풀리는가 싶더니 다시 그 비자 ban으로 12월 말까지 중단이 됐었고요. 하지만 중간에 저희 업계에서 이제 트럼프 행정부를 상대로 이 포고령을 철회해달라는 소송을 끊임없이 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소송을 패소한 것도 있고 승소한 것도 있는데요. 10월 1일에 승소를 한 그 케이스가 있어서 사실 이 그 승소 이후로 조금 일부가 풀리기 시작을 했어요. 지금 12월 31일에 트럼프 전 대통령이 3월 30일까지로 이 포고령을 연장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10월 1일에 승소 판결 난 그 판결문을 토대로 지금 현재 J-1 인턴 trainee 분들이 입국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이 승소 딱 되고 나서는 그 시점에는 굉장히 혼란스러웠어요. 그래서 전 세계 대사관에서 이 부분을 또 어떻게 해석하느냐, 뭐 판사의 판결문에 대해서 많은 좀 얘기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자를 바로 받는 친구들도 있었고 10월 1일 이후에. 하지만은 그린 레터라고 추가 심사 들어가서 비자 인터뷰를 보고 뭐 한 달, 두 달 이렇게 대기를 했다가 승인을 받고 입국을 하는 이런 안타까운 케이스들도 사실 12월 말, 작년 말, 올해 초까지도 좀 있었고요. 하지만은 좀 시간이 지나고 1월 이제 중순, 1월 둘째 주 이후로는 사실 원활하게 비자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10월 1일 승소 판결에 준해서 스폰서 기관들의 J-1 비자 발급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팬데믹 영향으로 인턴 지원자는 예년 수준보다는 조금 적은 것 같아요. 뭐 지금 사실 3월이기 때문에 2월, 3월에는 지원자들이 이제 여름방학 이후에 입국을 하기 위해서 많이 상담을 하고 한국의 대학들이나 지방자치단체 그리고 KOTRA 여러 기관들에서 행사들을 많이 하기도 하는데 지금 팬데믹이 있다 보니까는 조금 온라인상에서 정보가 교환이 되고 예전보다는 조금 적극적인 지원자 모집이나 이런 부분은 좀 주춤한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미국 내 인턴 채용을 희망하시는, 미국 내에서 인턴 채용을 희망하시는 기업의 수요는 예년하고 동일한 걸로 보고 있어요. 저희도 지금 지원자 대비 기업들이 이제 인턴을 희망하시는 기업들이 상당히 지금 대기를 많이 하시고 계시고요. 코트라에서도 많은 말씀하셨고요. 그래서 지금 당장 이제 J-1 인턴으로 데리고 와서 한 1년, 1년 반 정도 연수를 시키고 싶으신 분들도 조금 기다려야 될 수 있습니다. 그 부분 기억해 주시고요. 저희 업계에서는 지금 그 travel restriction이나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아직까지 입국에 좀 문제가 있는 뭐 중국이나 이런 국가 그 청년들을 위해서 요번 주죠. 요번 주에 34개의 스폰서 기관들과 협력사들이 32개 주의 상하원 사무실과 104회 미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exchange 프로그램이 어떤 건지, 저희 프로그램이 취업하고는 조금 다르다는 거에 대해서 홍보를 좀 하고 있고, 또 저희 업계가 당면한 어려움, 이런 travel restriction이나 또 대사관에서 조금 비자에 대해서 요즘 좀 까다롭게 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어려움에 대해서 정보를 공유를 하고 상하원 그 policy advisor들과 대화를 통해서 조금 협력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2021년 상반기 프로그램을 조심스럽게 전망을 해보면 일단 바이든 행정부 들어서고 저희는 조금 앞으로 4년간 이 프로그램이 많이 활력을 얻을 수 있겠구나라는 기대를 하고 있고요. 특히 미 국무장관 토니 블링큰 같은 경우 그 와이프 되시는 분이 ECA의 전 차관을 지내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다른 국무장관님들도 열심히 잘 해주셨고 또 프로그램 지지도 많이 해주셨지만 특히 이번 국무장관께서는 프로그램에 대한 이해도가 좀 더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고요. 또 국무장관님의 어떤 지지를 받으면 자연스럽게 이 프로그램이 향후 4년간 다양한 방법으로 또 다양한 분야에서 더 활성화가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하반기, 미국 하반기에 지금은 조금 이르다 생각하는 분들도 이제 여름 지나서 하반기에 미국을 입국해야지 하는 그런 지원자들이 이제 3월 개강과 함께 본격적으로 등록을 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전망을 가지고 있고요. 또 여름방학을 기점으로 해서 예년보다는 조금 더 많은 인턴들이 입국을 하지 않을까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작년 보통 한 1년에 2,500명 정도가 한국 국적자가 미국으로 입국을 하는데 이 비자로 작년 같은 경우 반도 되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작년에 입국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했던 분들이 팬데믹으로 인해서 조금 미뤘던 케이스가 많거든요. 그런 분들이 자격 요건이 아직 유지가 되고 있다면 올해 여름 기점으로 해서 입국을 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여름 기점으로 해서 인턴 입국자들은 좀 늘어나지 않을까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럼 인턴 채용하는 기업 자격 요건 간단히 짚어볼게요. 이미 인턴을 채용하고 계시는 기업이 많으실 것 같아서 간단히만 짚고 가겠습니다. 일단 회사 EIN 번호 있으셔야 되고요. Workers' Compensation Insurance 보유하고 계셔야겠고요. 영문 웹사이트, working 웹사이트 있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즉 상주 직원 근무수 25명 이상, 이 25명 이상이라는 거는 그 미 전역에 있는 지점을 다 포함하는 건 아니고 인턴이 근무하는 그 지점의 상주 직원 수 25명 이상, annual 그 연매출 300만 불 이상. 물론 직원 수가 25명이 안 되고 300만 불이 안 된다 하더라도 그 site inspection을 받으시면은 당연히 인턴을 채용하실 수 있고요. 보통 직원 5명 정도당 1명의 인턴 정도 채용할 수 있다고 ratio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사업장에 10명의 직원이 근무를 하고 계시면 연간 2명의 인턴이 근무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영어 이 부분은 조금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부분인데요. 이 프로그램 취지가 미국의 문화와 사회, 경제 전반적인 것들을 이제 인턴들이 배우고 돌아가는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그 안에 언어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사내에서 인턴들이 사실 영어를 잘하지는 못해요. 하지만 근무를 하면서 조금 영어에 노출이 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좀 만들어주시는 게 고용주의 역할이실 것 같고요. 그리고 슈퍼바이저는 반드시 영어로 트레이닝이 가능한 분이셔야 됩니다. 이제 1년에 1년 프로그램인 경우에는 두 번, 이제 6개월마다 한 번씩 평가 기간이 있습니다. 그 평가 기간에 슈퍼바이저 분께서 그 평가서를 작성을 해주셔야 되고요. 자주 있는 일은 아니지만 간혹 국무부에서 이제 전화나 직접 방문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슈퍼바이저와 함께 프로그램에 대해서 논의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인턴을 직접 supervising하는 분들은 그래도 영어가 좀 편안하신 분들이 supervising을 해주셔야 전체적으로 프로그램 운영을 하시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팬데믹으로 인해서 지금 조금 심사가 강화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우선 당연하겠지만 이게 사실 이 강화된 이런 그 부분들이 작년에 한창 이제 팬데믹이 심할 때 심하면서 심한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조금씩 경제 재개가 이루어지고 있을 때 5, 6월 이 시기에 국무부에서 각 스폰서들에 전달이 된 내용이다 보니까 지금 약간 지금 상황에서는 이미 경제 재개가 된 그 state 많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조금 안 맞는 내용도 있을 것 같긴 하네요. 일단 지금 현재 오픈을 회사가 했는지 그리고 그 지역의 그 영업 재개 그 기준에 부합을 하고 있는지 이 부분을 스폰서가 무조건 반드시 vetting을 하도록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부분이 조금 질문들을 많이 하셨는데요. 이제 우리 인턴들을 채용하기 전에 이미 그 전에 해고를 하셨다면, 정직원들을 이 팬데믹으로 인해서 해고를 하셨다면 해고한 직원들을 먼저 채용을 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 스폰서들이 검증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검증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저희가 여쭤봐야죠. 여쭤보는 방법밖에 없고, 그렇다고 뭐 그 payroll이라든지 employee list를 저희가 요청을 하지는 않아요. 다만 회사에 저희가 혹시 layoff한 직원들을 다 채용을 하셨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직원이 100명이셨는데 80명을 정리해고 하셨어요. 그런데 인턴을 갑자기 5명을 받으신다. 그렇게 되면은 요거는 나중에라도 뭐 처음에 받으실 때 만약에 이슈가 되지 않았더라도 나중에 프로그램 기간 중에 이슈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layoff 하신 직원들을 다시 rehire 했다는, 아니면 rehire 하기 위해서 노력은 했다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소명을 하실 수 있으셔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직원들이 거부할 수는 있죠. 그리고 이제 기존에 이제 인턴을 계속 받고 계시던 기업들 같은 경우 예전에 우리 회사가 직원이 30명이어서 인턴을 6명을 채용을 하셨어요. 그랬는데 이제 팬데믹으로 직원 수가 좀 줄어들었을 수 있잖아요. 한 뭐 40명으로 20명으로 줄었어요. 그렇다면은 기존에 계속 연간 채용하시던 6, 7명 규모는 채용을 하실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줄어든 규모에 맞춰서 이제 인턴 숫자를 맞추셔야 된다는 거, 이 부분을 국무부에서 짚어서 반드시 심사를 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근무 시간. 원래 인턴은 주 32시간 이상을 반드시 근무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팬데믹 때문에 뭐 재택근무가 가미가 된다든지 근무 시간이 조금 줄어든다든지 이런 게 작년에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재개가 되면서 인턴들 반드시 32시간 이상 주당 근무가 이루어질 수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검증을 하고 프로그램을 승인을 하라는 이런 지시가 있습니다. 이 부분 역시 저희가 검증을 하긴 정말 어렵습니다. 저희가 스폰서들이 기업에 혹시 지금 있는 그 오프닝을 미국인을 채용하기 위해서 공지를 내신 적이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는 있지만 증거를 주시겠어요? 이렇게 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취지를 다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이 J-1 프로그램으로, J-1 인턴 trainee 프로그램으로 미국인의 일자리를 뺏어서는 안 되는 게 프로그램 근본 취지예요. 그 안에서 이게 움직여야 되는 거고, 또 지금 특히나 실업률 때문에 굉장히 민감하잖아요. 각계각층에서 민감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너무 이제 이제 이 ratio를, 인턴 ratio를 높게 가신다거나 이럴 때는 조금 나중에 이슈가 되실 수 있습니다. 이슈가 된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인턴이 클레임을 한다든지 어떤 이유에서건 국무부나 아니면 스폰서가 그 회사가 oversaturate 되어 있는 걸 알게 됐을 때 더 이상 프로그램 스폰서가 나오지 않을 수 있고 sponsorship을 해드리지 않을 수 있고 아니면 기존 프로그램 기존에 근무하고 있는 인턴들도 프로그램이 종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이슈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회사에서는 지금 좀 팬데믹 기간 동안에 조금은 보수적으로 인턴을 채용하시는 데 있어서 숫자적으로 좀 보수적으로 접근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CDC 권고에 따라서 social distancing을 잘 하면서 근무를 하고 있는지 이 부분은 뭐 인턴뿐만 아니라 회사에서 이미 직원들 근무 환경을 맞춰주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서 그거에 인턴들도 해당이 된다는 거 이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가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입니다. 질문이 좀 있으신 것 같은데요. 요 제가 마무리하고 이후 시간에 이제 변호사님과 함께 질문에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